안녕하십니까. 오늘은 3월 30일입니다. 원래 오늘은 새벽 예배 시간에 제주도에 있었었는데 그곳에서 새벽 예배를 진행하는 게 일정과 장소상 여건이 좋지 않아서 교회에 도착을 해서 좀 해야겠다 결심을 좀 해서 오늘 새벽 예배가 좀 많이 늦었습니다. 네, 오늘 이런저런 배경의 이야기는 이렇고요. 우리가 오늘 같이 볼 말씀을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볼 말씀은 요한복음 4장 43절 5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이틀 뒤에 예수께서는 거기를 떠나서 갈릴리로 가셨다. 예수께서 친히 밝히시기를 예언자는 자기 고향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한다 하셨다. 예수께서 갈릴리에 도착하시니 갈릴리 사람들이 예수를 환영하였다. 그들도 명절을 지키러 예루살렘에 갔다가 예수께서 거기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또다시 갈릴리 가나로 가셨다. 그곳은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다. 거기에 왕의 신하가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앓고 있었다. 그 사람은 <clears throat> 예수께서 유대에서 나와 갈릴리로 들어오셨다는 소문을 듣고 예수께 와서 제발 제발 가버나움으로 내려오셔서 아들을 고쳐주십시오 하고 애원하였다. 아들이 거의 죽게 되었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표징이나 기이한 일들을 보지 않고는 결코 믿으려고 하지 않는다. 그 신하가 예수께 간청하였다. 선생님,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와 주십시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돌아가거라. 네 아들이 살 것이다. 그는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을 믿고 떠나갔다. 그가 내려가는 도중에 종들이 마중 나와 그 아이가 살았다고 보고하였다. 그가 종들에게 아이가 낫게 된 때를 물어보니 어제 오후 1시에 열기가 떨어졌습니다 하고 종들이 대답하였다.
아이 아버지는 그때가 예수께서 그에게 내 아들이 살 것이다 하고 말씀하신 바로 그 시각인 것을 알았다. 그래서 그와 그의 온 집안이 함께 예수를 믿었다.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나와서 갈릴리로 돌아오신 뒤에 행하신 두 번째 표징이다. 아멘. 오늘 본문은 당혹스러운 면이 좀 있습니다. 우리가 방금 읽으면서 했던 장면들을 유심히 보신 분이라면 아실 수 있었겠지만, 오늘의 예수님의 모습은 우리가 평상시 목격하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과 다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그분 앞에 병 있는 사람이 있으면 그를 바로 고쳐주셨습니다. 물론 약간의 예외를 제외하고는 항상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로마의 한 신하가 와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자신의 아들이 죽게 되어 가고 있으니 빨리 내 아들이 있는 가버나움으로 가져갑시다. 그곳에서 나의 아들을 고쳐주십시오 라고 말하는 거죠. 이 모습은 우리에게는 아주 익숙합니다. 이 모습까지는. 그런데 이 다음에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가면 되는데. 그의 간절한 마음이 있으니까 가셔서 고쳐주시면 되는데 오히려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표징이나 기이한 일들을 보지 않고는 결코 믿으려고 하지 않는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 아픈 아들을 갖고 있었던 아버지는 당황했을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무슨 말씀? 가셔서 저희 아들을 고쳐주시면 되는데. 그런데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예수님께서는 굳이 가지 않아도 된다. 너의 아들은 나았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근데 정말 더 기이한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 이어집니다. 무엇이냐면 그 사람이 그 말을 또 믿어요. 어찌 보면 이 전체적인 이야기 속에 제가 굳이 이 말씀을 48절을 굳이 다시 읽혀내고 다시 보여드리는 이유는 어찌 보면 이 이야기 속에 이 이야기는 지기만 다를 뿐 다른 세계의 공관복음서에도 나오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무언가 우리에게 전달해 주려고 하는 의도가 있다. 그것은 무엇일까? 우리가 표징이나 기이한 일들을 보지 않고는 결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려고 하지 않는 우리의 모습을 고발하는 것.
그 당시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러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잘 아시는 것처럼 이 사람은 자신의 아들이 묻고 있던 곳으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정말 아들이 나았습니다. 그리고 때와 시를 묻게 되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그 시간에 바로 나은 것을 알게 된 이후 이 사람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것이 아니라 그 이야기를 듣게 되는 그의 가족들, 그의 이웃들까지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다가 오늘 본문의 전체적인 이야기의 흐름이죠. 여기서 예수님께서 굳이 너희는 표징이나 기이한 일들이라는 말을 쓰잖아요. 이게 좀 한문 표현이어서 우리에게 유사하지만 좀 다르게 쓰여지는 것, 우리는 인식하지 못하면 그냥 넘어갈 수 있는 이야기인데, 그래서 저는 단어를 굳이 이렇게 나누는 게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일단 성경 안에서 단어의 의미를 좀 다르게 쓰고 있으니까 좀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표징이란 말은 한자 표현으로요. 표적과 이적은 어떤 일이 일어난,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 자체가 표적과 이적, 뭐 유사하게 쓰는 그런 단어들이에요. 기적, 뭐 이런 것으로 사건 자체가 되겠죠. 하지만 표징이란 것은 이 사건을 통해서 그 너머에 무엇인가를 드러내는 것. 그러니까 병자가 고쳐졌어요. 고쳐진 건 그냥 기적이고 이적이죠. 표적이죠. 그런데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드러내시고자 하는 뭐 어떤 뜻이 있다. 그러면 그것은 표징이 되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오늘 표징이라는 단어를 쓰셨어요. 이 의미는 너희들은 나를 보는 것으로 충분히 나에 대해 알면 되는데 어떠한 기적이나 이적, 표적을 좀 보고 난 다음에 나의 의미를 발견하려고 한다라고 되묻고 우리의 신앙 행태를 고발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건 비난하자는 이야기고 이런 거 말고 그냥 선한 의미로 한번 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말씀을 하신 이유를 좀 받아들이면 어떨까 싶은 마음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우리는 어쩌면 악한 의도를 갖고 예수 그리스도를 시험하려고 표적을 구하고 이적을 구하고 기적을 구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구원자, 우리가 살아가야 될 길, 예수 그리스도가 눈앞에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를 쫓아가면 되는데 자꾸만 무엇인가 기적을 원하죠. 그리고 그 기적을 통해서 더 많은 확신을 갖기를 우리는 소망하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그러느냐? 우리는 이런 습성들을 갖고 있다 보니까 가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갖고 있다면 살아간다고 하면서 다른 일들을 할 때에도 표징을 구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 이럴 때 우리가 정말 많이 하는 말인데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 말씀하신 것이 내가 합니다. 제가 봐서는 그런 경우 별로 없던데, 자기가 하고 싶은 거 그냥 하고 있으면서 그 상황에 굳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하나님의 이름을 거론하는 경우가 정말 많이 있던데, 여하튼 사람들은 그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 그러니 나에게 표징을, 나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하셔서 내 주변의 사람들이 이 일을 통해서 당신에게 영광 돌리고 당신의 이름을 더욱 드러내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것일까요? 우리에게 우리 주변에 있는 상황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놀라운 일들을 이루시는 것은 유일한 표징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만이 드러나야 되는 것. 제가 이 말씀을 굳이 드리는 이유는 좀 전에 그런 놀라운 기적들과 이적들을 통해서 내가 사람들이 도저히 할 수 없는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난단 말이죠. 전혀 준비하지 안 돼 있고 막 한데 일이 성사가 되어졌어요. 그러면 그 순간 우리는 이 표징에, 이 표적에, 이 기적에, 이 놀라운 일에 너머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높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셨음을 드러내야 되는데, 그때 우리는 아, 제가 그만큼 열심히 준비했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하지 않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근데 그때 우리는 정말 많은 경우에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께 돌아가야 될 찬양을 우리가 가로챕니다. 그러면서 나중에 또 위기가 되면 겸손한 척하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으니 이번에도 또 구원해 주십시오. 혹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겸손한 척하면서 겉으로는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라고 말하지만 속으로는 내가 다 한 거지, 내가 열심히 기도했기 때문이지 라는 생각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가로챌 때 얼마나 많은지. 그렇기에 우리의 유일한 표징, 우리에게 드러나는 그 사인 너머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우리는 드러내야 하는 것. 우리가 온전히 사순절 기간을 보내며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게 된다면 여러분 가로채지 마십시오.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드러내는데 여러분의 삶을 사용하십시오. 백부장은 예, 다른 복음서에는 백부장으로 나오는 사람이어서. 하여튼 이 관원은, 높은 관직에 있던 관원은 이 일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드러냈습니다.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표적과 기적과 이적들이 나타나고 한다면 그걸 우리가 가로채는 것이 아니라 그 유일한 표징의 유일한 방향은 예수 그리스도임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끄심임을 우리가 드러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당신의 놀라운 기적과 이적과 수없이 우리가 설명할 수 없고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더욱더 간절히 소망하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그런 일을 하실 때에 그 일들을 통해서 이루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뜻을, 그 일들을 통해서 드러내고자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도록, 그래서 그 영광을 우리가 가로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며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십시오. 우리가 이 사순절을 보내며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삶의 태도가 그렇게 다듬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